셀 수 없이 많은 요리로 유명합니다. 특히 홍콩 여행 중 꼭 들러야 할 유명 미식 지구 네 곳을 소개한다. 센트럴, 센트럴, 수상 경력이 화려하고 세계적 수준의 시설, 각국의 음식을 소개하는 트렌디한 식당이 가득한 이곳은 흥미진진한 맛집 탐방 장소로 유명하다. 케네디 타운, 케너디 타운, 홍콩에 거주하는 많은 외국인이 즐겨 찾는 근사한 선술집과 카페가 늘어선 곳이다. 특색 있는 K타운으로 미식여행을 떠나 예술적이고 독특한 분위기의 웨스트사이드에서 와인과 식사를 즐길 수 있다. 완차이, 웬차이, 오랜 역사를 지닌 곳으로 홍콩에서 가장 정통적이고 문화적인 지역이다. 다국적 요리가 풍부하고 각양각색의 식당과 이국적인 바가 즐비한 이곳에서 영화 수지웡의 세계, The World of 수지왕을 만날 수 있다. 침사추이, 침샤슈이, 네온 조명이 화려하게 빛나는 번화가의 환상적인 옥상바, 야외 테라스, 빅토리아 항구의 멋진 전망을 감상할 수 있는 야외 식당이 빼곡히 들어서 있다. 각 지구에 꼭 가볼 만한 명소는 다음과 같다. 센트럴 지구, 텔카멜리아, 텔커밀리어, 이천이십일 년 아시아 오십 대 바 이십삼 위. 포팅거 스트릿, 파팅어 스트리트, 깊숙한 곳에 자리한 바로 차를 베이스로 만든 칵테일로 유명하다. 전 세계에서 가져온 이국적인 차를 원료로 티테일, 티테일을 만들어 원산지 국가의 이름을 붙였다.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텔커밀리어 점 컴. 폰티악, 더 판티액. 이천이십일 년 아시아 오십 대 바 이십육 위. 코요테 어글리, 카이오티 어글리, 스타일이 경쾌한 저녁 시간을 보낼 곳을 찾는다면 이곳으로 가면 된다. 미국 스타일의 편안한 바에서 흥겨운 음악과 대담한 칵테일을 즐길 수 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더판티액 점 컴. 와이즈킹, 더 와이즈킹. 이천이십일 년 아시아 오십 대 바 이십팔 위. 십삼 세기 카스티야 왕인 알폰소 십 세, King Alfonso X of Castile, 로부터 영감을 받은 인테리어로 유명한 곳이다. 중세시대로 시간여행을 떠난 것 같은 분위기를 선사하며 장소와 어울리는 독특한 음료를 제공한다. 많은 상을 받은 명소다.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시와이즈킹 점 컴. 제임스 서클링 와인 센트럴, 제임즈 서클링 와인 센트럴. 미국의 유명 와인 평론가의 이름을 딴 제임스 서클링의 한국인 아내를 기념하는 메뉴가 있다. 구십 점 이상을 받은 음료와 맛있는 요리를 먹을 수 있는 곳이다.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제머서클링이니센트럴 점 컴. 케네디 타운 지구. 그레인, 그레인. 수제 맥주의 알앤디 센터로 자부하는 그레인은 지역 수제 브랜드 그웨일로, 그와일로, 외국인을 가리키는 별명의 모든 것을 선보인다. 그웨일로의 실험적인 제품과 큰 인기를 얻은 클래식 칵테일을 탭, 탭에서 바로 맛볼 수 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그레인 점 컴 에이치케이. 십일 웨스트사이드, 십일 웨스트사이드. 엘에이의 셰프이자 넷플릭스 스타인 에스드라스 오초아, 에즈드라스 오초아가 처음 문을 연 곳으로 높은 천장과 화려한 분위기가 압도적이다. 절묘한 맛의 타코를 비롯해 멕시코에서 영감을 받은 다양한 요리를 제공한다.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십일 웨스트사이드 점 컴. 윈스턴즈, 윈스턴즈.
친구처럼 편안한 곳에서 낮에는 커피, 밤에는 칵테일을 즐길 수 있다. 짜릿한 에스프레소 마티니로 피로를 날릴 수 있는 곳이다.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윈스턴스커피 점 컴. 완차이 지구. 엠더블유 건파우더 인디언 레스토바, 엠더블유 건파우더 인디언 레스토바. 현대적인 인테리어에 세련된 감각을 더한 식당으로 이국적인 인도 음식을 새롭게 해석한 요리를 내놓는다. 에이치티티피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메이페어 점 컴 에이치케이 건파우더 오버뷰 피에이치피. 천십일 티바, 천십일 티바. 천십일은 티바, 티바 라는 독특하고 새로운 개념을 창시한 곳으로 독창적이고 현대적인 차음료와 사랑스러운 수제품을 선보인다. 에이치티티피에스 식티 점 컴. 침사추이 지구. 치나인 드래곤즈, 치나인 드래건즈. 중국에서는 샤이닝 스타, 샤이닝 스타로 불리는 미슐랭 추천 맛집이다. 매운 사천식 요리와 독특한 테마가 붙은 음료로 유명하다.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신이너드래건즈 에이치케이 홈.